안녕하세요, 안백입니다. 저의 2022년 에깅이 시작됐습니다. 제가 출조한 곳은 또 법환이죠. 스타트를 좋게 끊어야 되기 때문에 법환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1월 둘째 주입니다. 겨울에 날씨가 추워가지고 낚시를 못하고 있다가 오늘은 살짝 풀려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핫팩을 지금 위에 두 개, 아래 두 개에서 네 개를 터트리고 믿음과 승리의 그곳이죠. 법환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저쪽에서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랜만에 가운데 한번 위치를 해봤습니다. 스탯은 역시 렌지 오렌지 shallow입니다. 3.5. 가볍게 오랜만에 몸 푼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. 오랜만에 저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, 끝자리. 오케이. 오케이, 좋다 좋다. 벌써 어둑어둑해졌습니다. 낚시한 지는 지금 한 40분 지난 것 같은데 겨울철 입질은 도저히 모르겠네요. 아, 지금 뭐가 계속 툭툭 치는 것 같은데 무조건 잡게 돼 있어. 법환에서 못 잡을 수가 없지. 자, 만나자. 한 마리만 만나자. 한 마리만 만나자. 그렇지. 여러분, 2022년 에깅 첫 스타트 믿음과 승리의 법환에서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잡으면 사이즈가 좀 돼야 되는데. 어우, 이거 드롭 안 된다. 저의 제일 전공 완이 전공. 오케이, 발사. 아유, 아유. 얼마나 될라나 얘는. 오케이, 개시했다. 2022년 저의 첫 고구마 되겠다. 여러분, 고구마가 올라옵니다. 보이십니까? 자, 으쌰. 저희 오토킹 처음 써보는 건데, 오, 좋았어. 보이십니까 여러분? 2022년 무늬오징어입니다. 오늘 잘 나왔네. 어디냐고요? 이곳은 바로 믿음과 승리의 법환스. 아, 이제 법환의 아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야, 요거 한 600g 될 것 같은데. 근데 아, 잡으면은 키로라 그랬는데. 고맙다. 아유, 힘들어. 씨.
아주 살짝 가져가는구나. 10월, 11월, 12월 초까지만 해도 오징어 이렇게 딱 채가는 게 느껴졌는데 요번 거는 그냥 살짝, 진짜 살짝 당겨가는 느낌? 사실 제가 에깅을 할 수 있는 날이 이틀 남았습니다. 서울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기 전에 승리의 법환이나 한 번 더 오자 해서 왔는데 이런 또 선물을 주네. 와, 여러분 무조건 법환입니다. 제가 잡기 시작한 거는 작년 10월부터이기 때문에 실력은 정말 미천하지만 법환에서는 이렇게 선물을 계속해서 줍니다. 마지막 캐스팅입니다. 발가락이 너무 시려서 못 하겠어요. 막 근무 쓰는 것 같아요. 초조해서. 어우, 발가락 시려. 오늘의 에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발가락이 깨질 것 같아요.
지금 아침에 물이 거의 다 빠졌기 때문에 조금 덜 짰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의지 없습니다. 지금 아침에 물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. 못 보던 먹물 자국 있네요. 엄청 큰 거. 지금 잡힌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굳지도 않았어. 오늘 잡힌 것 같은데 오늘 새벽에 잡힌 먹물 자국인 것 같습니다. 저 요걸로 3.5, 3.5였네? 이게 3.5야? 3.5 shallow dye? 뭐지, 무슨 건데? 이름이 <laughs> 기억이 안 납니다. 컬러 이름이. 뭐, 어쨌든 아침에 첫 캐스팅하고 요거 이대로 잡혀주면 thank you. 어? 바로 히트. 대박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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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말도 안 돼. <laughs> 와, 대박. 역시 진짜 해창이구나. 미쳤네. 와, 나 처음 내려가서 잡은 건 처음 봤어. 와, 이거 대박이네. 아우. 야, 오자마자 잡았다고? 이게 말이 돼?
이게 말이 돼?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 첫 캐스팅에 처음 잡았습니다. 야, 승리의 법환 미쳤네 진짜. 아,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얘 그냥 던졌거든요 지금? 근데 갑자기 채가네? 승리의 법환이었습니다. 아, 오늘 다들 윈디보시가 안 나온 거구나. 요 시간대도 가끔 한두 분은 계시거든요. 아침에 이제 출근하시기 전에 나오시는 분들 몇 분 계신데 오늘은 아무도 안 나오시네. 와, 안고 있었네. 그렇지, 어쩐지 느껴지더라. 역시 여러분 아침 해창 아닙니까? 옆바람이 불든 뒷바람이 불든. 오케이, 아침에 한 건 했습니다. 감자? 열서울이라고 해야 되나, 이 정도면?